맞는 신발을 광고한 거죠. 근데 어떤 모양으로? 스타일은 모양이라고 해석하면 돼. 어떤 모양으로? 그녀가 좋아하는 모양. 여기 사이에 지금 여기 빠져있는 게 뭐냐?
어,
Liked 뒤에 목적어 빠져있잖아.
네,
그럼 이 사이에 생략된 게 뭐야?
대,
뭐라고?
관계,
음, 목관대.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무슨 절?
형용사,
음, 형용사절. 그럼 해석을 뭐뭐 하는으로 하면 된다고 했지? 한두 번 한 거 아니잖아. 이씨. 자, 이 살리가 그 가게에 갔을 때 이 여자애가 이번에 뭐 했니? Disappointed 했어. 얘도 감정이 나온 거야. 그럼 누구랑 풀면 되겠냐?
주,
동사 확인하고 풀어요. 이형식 동사니까 주어랑 묶어서 풀 거야. 사람이니까 비명 썼죠? 얘가 왜 실망했대요? 이유가 중요하다. 색칠해. 그 모양으로 된 단 하나의 신발도 이용 가능하지 않았어. 뭘로? 자신의 발 사이즈에. 이용 가능한 게 없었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얘가 광고는 뭐라고 썼는데?
일단,
있다고 광고해놓고 가보니까 어땠어? 단 하나도 이용 가능하지 않았지. 그게 원인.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어?
시,
결과. Was told는 이게 사형식 동사야. 수동이고. 너네가 사형식 동사 가지고 능동 수동은 어떻게 풀라고 했죠?
뒤에 목적어,
음, 뒤에 목적어가 몇 개? 두 개면 능동, 하나면 수동. 몇 개 왔냐?
음,
명사절 하나 왔지. 그래서 수동으로 돼 있는 거야. 그냥 told 나오면 틀려. 문법 조심하고. 해석은 was told 해석 어떻게 할까?
들어,
들었다. 그럼 뭐라고 들었니? They only stocked one of each style in each size인데 각 치수마다 각 모양에 하나씩만 재고를 가지고 있다 라고 들은 거야. 여기 still 뜻이 뭐야? 여전히 아직도 그 뜻이 아니야. 여긴 지금 컴마 붙이고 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너희가 알고 있는 however 있죠? However, 그 다음에 nevertheless, nonetheless 다 동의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왔는데 여기 since 왔지? 여기는 since가 접속사지?
네.
접속사죠? 뒤에 문장 왔는데 너네가 알고 있는 since의 접속사 뜻이 두 가지지. 뭐 뭐야?
뭐 때문에
응, 때문에도 있고 뭐뭐 이유로도 있지.
이유.
어떻게 할까? 여기 컴마 보이지?
네.
여기까지가 무슨 절이야?
부사절.
부사절이야. 주절의 동사절 찾아봐. 주절 동사 누구예요?
Decide.
여기가 주절 동사지. 이거 잘 들어.
네.
지금 주절 동사가 현재 완료, 과거 완료처럼 완료 시제니?
아니.
완료 시제 아니지.
네.
주절 동사가 완료 시제가 돼 있으면 그땐 얘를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하세요. 근데 지금 주절 동사가 뭐가 아니야?
완료.
완료 시제가 아니지. 그때는 뭘로 해석할까?
때문에.
음, 때문에로 해석하세요. 그럼 너네가 여기를 때문에라고 적었다라는 얘기는 여기 컴마까지의 부사절의 내용이 뭐란 얘기냐? 이게 원인이란 얘기예요. 그지? 그럼 주절은 뭐겠어? 주절의 내용은 뭐겠니?
결과.
이게 결과예요. 그럼 결과를 뒤에 쓴 거니까 뒤에 쓴 게 중요해. 자, 원인을 먼저 해석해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야? 지금 얘가 사 번 문장 봐. 얘가 뭐라고 들었어?
아니.
각 치수마다 각 모양 하나씩밖에 없다 라고 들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애가, 셀리라는 여자애가 뭐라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Promised도 사형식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절이겠지.
네.
I오겠어, D오겠어?
D.
그러면 목적어 몇 개 왔어요?
한 개.
그러니까 수동이야. 뭐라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냐? The shoes she wanted. 보이지? 얘가 주어야? 접속사에 that 다음에 완전한 문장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지? 얘가 주어야? 동사 바로 왔니?
아니.
내가 뭐 찾으라고 했지 그러면?
두 번째.
응, 그게 어딨어?
월.
그게 두 번째지. 그건 주어가 길어진 거야. 이렇게 수식 받아가지고. 이걸 무슨 절이라 부른다고요?
현.
음, 형용사절. 그녀가 원했던 신발이지 그럼. 목관대 생략돼 있을 거고. 신발이 were available from the warehouse. 창고에서 구할 수 있다 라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지. 그게 원인이야. 야, 그거 창고 가면 있어 라고 약속을 받은 거야. 그래서 살리는 뭐 하기로 결정했죠? 야, 있어? 그러면 나 두 개 살게.
내용 정리됐지?
네.
다시 한번 봐봐. 얘가 뭐라고 들었지? 가게에는 가게에는 한 개밖에 없어 라고 들은 거지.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뭐라고 약속을 받았니?
창고에서
어, 창고에서 네가 원하는 신발이 구할 수 있어 라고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해서 두 개를 사겠다고 얘기한 거야. 그럼 나 두 개 살게 라고 얘기한 거지. 일주일 뒤에 얘가 뭘 받았어요? 전화를 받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끝나야지. 그치? 주어, 동사, 목적어. 얘 이름 뭐야 그럼? 분사겠죠? 목적어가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럼 뭐뭐라고 말하는 전화를 들은 거야. 응? 뭘, 어떤 뭐라고 말하는 전화를 받았어요? 한 켤레가 actually 나온 주제문이라고 했지. 더 이상 뭐 하지 않아? being made인데 지금 보면 be, being, 피피가 된 거야. 자, 여기다 써줘 볼게. 지금 너희들한테 책에 나온 건 be, being, 피피가 왔죠. 이걸 뭐라 부르지?
펜타에
이걸 진행형에 뭐라고 불러? 수동이라고 부르죠. 목적어가 없을 때 쓰는 거야. 그리고 내가 수동이라는 건, 응? 야, 수동이라는 건 내가 뭐라고 기억하라고 했지? 수동은 완전한 문장이야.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접속사 세 개 생겼다고 보는 거예요. 진행형의 수동이 있대. 그럼 진행형의 능동이 있겠네? 얘하고 반대 모양이 뭔데?
B I
그게 너네가 알고 있는 be동사 플러스 아이엔지야. 이거 뭐라고 불러요? 진행인데 이거 뭐라 부를까?
U
어, 능동이라고 부르죠. 뒤에 목적어가 있을 거고.
E
지금 여기 목적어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된 거예요. 다시 해석해보면 한 켤레가 더 이상은 만들어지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전화를 받았죠. A week later that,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부사구야. 여기는 come도 일형식 자동사고요. 노트가 주어예요. Poignant 무슨 뜻이야? 가슴 아픈 편지가 도착한 거야. 그 다음에 잘 보면 from부터 이렇게 볼게. 여기는 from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무슨 구야?
C
전치사구인데 그냥 부사구라고 써볼게. 버릴 수 있는 애니까. 그럼 버려봐. 버렸지.
예
그럼 여기에 있는 아이엔지는 이름이 뭐예요?
분사
얘는 분사구. 이 분사가 하는 일이 뭐지?
수시.
어, 저 앞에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 쪽지가리, 이 쪽지 수식하는 거야. 근데 쪽지는 말한, 쪽지가 어떻게 말을 하겠어? 음, 쓰여 있는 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ing를 썼어요? said를 안 쓰고? 쓰여 있다면서 왜 ing를 썼어? 해석으로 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목적어 따져봐.
명사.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무슨 절?
명사죠.
음, 명사절이잖아. 목적어 역할이고요. 그죠? 그러니까 ing 수식. 그러면 note부터 note 색칠하고 saying부터 여기까지 색칠해볼까? 뭐라고 쓰여 있는 쪽지야? 얘가 지금 두 켤레 살려고 했었지?
네.
어?
네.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
한 켤레는.
한 켤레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아 라고 했지. 그럼 하나가 남았잖아. 이제 아직 하나가 남았지.
네.
그 중에 하나마저도 어떻다?
걸수.
지금 두 개야. 두 개 중에 하나는 one이라고 했고요. 나머지 하나 뭐라고 하겠어?
뒤에다.
그게 the other일 거야. 써있지. 그래서 나머지 나머지 다른 한 켤레조차도 또한 뭐하다?
걸수.
어, 구할 수 없다. 라고 쓰여 있는 가슴 아픈 쪽지가 도착했어요. 그럼 여자 입장에서 어떻겠어? 믿었잖아. 야, 나, 나, 나는 너네를 믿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를 믿어. 두 개 주문할게. 그 다음 뭐라고 했지? 야, 하나 안 만들어져. 나중에 하나도 마저도 더 안 만들어진대. 그래서 이 여자, 이, 이 회사는 뭐 하기로 했죠?
네.
Her, for her next visit니까 다음번 방문 때 쓸 수 있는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동봉해주기로. 같이 보내주기. 동봉하다 같이 보내주는 거야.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뭐 했겠니? 다음번은 없겠죠. 또 사겠어? 안 사겠지. 내용이 됐죠?
네.
다음 줄. 자, 갑자기 bush plane. 이게 bush plane이 어떤 비행기인지 너네 프린트 있을 거예요. 그림 봐봐. 사진 옆에 있지? 요 비행기야. 물 위에 동동 떠다니는 비행기. 어?
네.
여기 bush plane이야. Appear는 쓰세요. 일형식 자동사. 일형식 자동사. 자동사는 뭐가 안 될까? 음, 수동 불가. 그거 너네가 적자. 수동 불가요. 음. 그럼 여기에 was appeared 나오면 틀려. 자, 이 비행기가 passed directly over Brian. 브라이언 바로 왼쪽으로 곧장 날아왔죠.
네.
컴마까지 무슨 문장?
언제랑
그 다음에 ing 왔지? 이름 뭐겠어?
세상에
분사구문이야. 그럼 뭐뭐 하면서라고. 혹은 그리고 뭐뭐 하다. 그래서 뭘로 할까?
뭐하는지
음, 뭐뭐 하면서? 음, 그럼 물에 한 번, 두 번 닿으면서 브라이언의 머리 위쪽으로 아주 낮게 날아갔죠. 날아가서는 and stopped. 그럼 과거 동사, 과거 동사. 멈췄죠? With its float gently bumping 나왔는데 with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ing예요. 얘도 분사 구문이야. 여기서 써있는데 with 그 다음 명사 그 다음 분사 왔지. 여기 현재 분사 쓸 건지 과거 분사 쓸 건지를 뭘 보고 할까?
뒤에
지금 여기서는 주어하고 동사 관계라고 써있죠. 그게 능동관계인지 수동관계인지 내가 항상 뭘 보고 판단하라고 했니?
목적을
그래, 뒤에 목적어 찾아보라고 했잖아. 얘는 뒤에 목적어가 따로 있겠죠. 얘는 없을 때 쓰는 거고. 그럼 뭐 하면서야? Its float gently bumping 나는데 여기 왜 ing로 썼을까?
더
있잖아. 그지? 그래서 오두막 앞에 있는 이 모래밭에 어, 부드럽게 살짝 부딪히면서 멈췄죠. 그렇죠? 여기 ing 쓴 이유 피평 안 돼? bumped 안 되는 거야. 문법 조심해. 지금 문법 얘기한 게 세 군데예요. 하나, 둘, 세 개. The pilot cut the engine, opened the door, and 병렬 구조에 got out. Balanced, 균형을 잡고 밖에 나온 다음에 stepped forward on the float. 그 부주 위에 발을 내딛었어요. 부주가 그 비행기 발이야. 다리. 어, to hop, 뛰어오른 다음에 이제 to hop onto the sand without getting his feet wet 나왔죠. 뭐 하지 않고 get wet을 보면 get이 몇 형식이야?
사번 아니
생각하고 얘기해라. 이 형용사야?
투명식.
응? 몇 형식일까? 너무 어려운가? 자, 이렇게 해봐. 오형식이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쓴 거예요.
아,
그럼 목적어가 목적어를 무슨 무슨 상태로 만들다거든? 그럼 목적어를 적게 하지 않고지.
네,
without ing는 뭐뭐 하지 않고야. 그럼 발을 젖게 하지 않고 모래 위로 폴짝 뛰어오른 거예요. 이해돼? 상황 이해됐어? 그림 속으로?
네,
음, 다음. I heard your emergency transmitter를 들었다.
사 번.
아, 사 번. He was wearing인데 이게 지금 wear라는 단어가 기본적으로, 야, wear는 기본적으로 타동사예요.
뭐뭐를 입다, 쓰다 이 뜻이지. 이거 지금 뭐라 부르지 너희들한테? 과거 진행형이지. 내가 진행은 누구하고 똑같다?
음,
응. 그럼 뒤에 목적어 있겠네? 있지? 음, 문법 조심해. 피평 나면 안 된다. Warn 안 돼요. Took them off. 이거 무슨 동사라 부르냐?
이어서
어, 이어동사. 옆에 써있죠? Took off them 나오면 틀려. 왜 안 되니?
대명사.
대명사는 항상 가운데 껴야 돼요. 얘를 타동사라고 쓰고 얘를 부사라 쓰면 돼. 타동사고 부사 사이에 와야 돼. To stare at Brian. 브라이언을 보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벗었죠. 나는 너의 구상 발전기에서 난 소리를 들었어요. 자, he cocked his head. cock이 뭐냐면 이 닭을 생각해봐. 닭이 목이 어떻게 생겨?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 그거야. 음, 그렇게 한 거야? 음, 잘하네. <laughs> 이 ing는 뭐야? 얘를 공부했겠니? 살펴봤겠지. 우와 라고 한 거야. 우와. You are him. 너가 그거다. Aren't you? They quit. 이제 quit은 stop하고 동의어니까 니들이 알고 있는 문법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너네가 따로 적어볼까? stop ing랑 stop to 부정사를 두 가지를 써보세요. 얘랑 얘랑. 그럼 볼까? 얘는 기본적으로 삼형식 동사고 동명사를 목적어로 가진 거예요. 얘는 이렇게 되면 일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그럼 얘는 뭔 용법이겠냐? 부사적 용법이겠죠. 그 중에서도 목적이겠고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뭐뭐 하기 위하여 멈추다지. 얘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고. 사람들이 찾는 거 그만뒀어 이거지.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남자애는 소, 심정이 어땠을까? 열심히 살고 있어. 나를 찾을 거, 찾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근데 찾는 거 그만뒀대잖아. 다시 한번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고 썼지. 그게 그만두다. 사람들이 찾는 걸 그만뒀다는 얘기야. 다음 Brian was standing now. 브라이언은, 브라이언은 지금 서 있었죠. 하지만 뭐였어? Silent. 말이 없었다. 왜 말이 없었겠냐? 음, 충격받은 거야. 이때 아이의 심정은 충격받은. 영어로 shocked. His tongue seemed to be stuck. 보이지? Seem이 이형식 동사야. 뭐뭐처럼 보이다고 to부정사를 보어 자리에 가졌는데 to be stuck 보이죠? To be 피평된 겁니다.
To 부정사 수동이에요. 목적 없어서. Stuck하고 to 사이 목적 없어서. 입천장에 들러붙은 것처럼 보였다는 거예요. 능동으로 바꿨으면 to stick이야. 안 되겠지? 목적 없는데. 자, 그리고 his throat didn't work right. 적절하게 움직이지 못했어요. 할 말이 없던 거야. 얘가 지금 여기서 어? 팔 번 문장, 구 번 문장을 봤을 때 얘의 모습이 어때? 충격받은 거지. Shock. 이해됐냐? 팔 번, 구 번 문장 내용을 보면 뭐요? 얘는 어땠어? 지금 신경이 충격을 받은 거야.
슈,
알겠지? 자, 얘가 지금 충격을 받았는데 그럼 이대로 충격받은 걸로 얘기가 끝나냐? 마무리 볼까요? 그렇게 끝나는지? 자, 보자. 구 번 문장. My name is Brian Robinson. 나의 이름은 브라이언이야 라고 말하면서 He saw that his stew was done. 자신의 스튜가 다 됐다는 걸 봤죠. 그래서 he, Brian waved to it with his hand. 손을 흔들었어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eat? 어, 좀 같이 먹겠니? 라고 말했죠. 이거 왜요? 왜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어쨌건 이 비행기 탄 애가 왔잖아. 비행기 탄 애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면서 있잖아요. 그럼 팔 번, 구 번에서 얘가 지금 내용이 심경이 어땠다가 충격을 받았다가 마지막에 이 말을 왜 했겠어?
슈,
어쨌건 네가 나를 데리고 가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 마음이 어땠을까?
음,
안도했겠죠. 그래서 이 브라이언의 심경 변화. 됐지? 오케이, 여기까지. 금요일날, 금요일 올 수 있지. 금요일날 일곱 시 반에 오시고요. 금요일날은 팔 강. 팔 강 하면 되지. 구 강은 했고.
두 개 된대요.
아, 구 강 조금 남았나?
일, 이 해가지고 수능이랑 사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금요일날 할게요.
아, 예.